전원주택용 소형토지를 찾고 계십니까? 항공촬영 승인 후 촬영하였습니다. 좋은 조망과 청정 자연환경을 가진 전원주택용 부지나 세컨하우스용, 주말주택용 부지를 파격적으로 할인된 금액 평당 육십오만 원으로 분할 분양합니다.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 맑고 공기가 좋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조현리에 위치한 토지로 내 땅 주변에는 용문산을 비롯한 중원산, 중원산 계곡과 중원산 폭포 등 볼거리, 놀거리가 다양하여 많은 이들이 찾는 곳입니다. 특히 내 땅에서 십여 분 거리에는 용문산 관광지가 위치해 있고 해발 팔백 미터의 중원산 남쪽 끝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수도권에서의 자연미가 가장 잘 보존된 청정 계곡인 중원 계곡이 약 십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계곡에서 흐르는 맑고 깨끗한 중원천이 내 땅 앞으로 흐르고 있습니다. 중원산은 경기도의 금강산이라 불릴 정도로 산세가 웅장하고 계곡물이 맑고 깨끗하여 많은 이들이 여름 피서철에 물놀이 대상지로 많이들 찾는 곳입니다. 또한 내 땅 주변에는 다수의 캠핑장과 펜션들이 많이 들어서 있어서 쉼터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곳입니다. 주택용 부지로 개발된 토지로 직사각형 형태의 동향의 토지이며 지목이 임야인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총 삼백팔십오 평을 세 필지를 나누어 백이십팔 평씩 분할 매매하며 자그마한 야산의 제일 꼭대기에 위치해 있어 조망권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. 또한 내 땅 앞까지 약 오 미터의 시멘트 포장도로가 놓아진 상태입니다. 원래는 두 필지로 되어 있는 토지이나 다시 세 필지로 나누어서 각 백이십팔 평을 분할 매매하며 다만 도로 지분이 별도라는 것이 좀 맘에 걸리네요. 주변에는 이미 다수의 전원주택과 세컨하우스 등이 팔십에서 구십만 원에 거래가 되어 기거를 하고 있는 현황입니다. 지주님의 사정이 여의치 않아 나온 급매물로 석축공사와 하수관 매립 등 기반시설들을 두루 갖추고 있고 시멘트 도로 포장도 내 땅 앞까지 되어 있는 토지로 주변 시세보다 평당 이십에서 삼십만 원 싸게 나온 급매물입니다. 빠른 검토 부탁드리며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에 전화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하나의 정보는 내 땅 옆쪽으로 임야가 남아있는데 곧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. 개발을 하게 되면 남쪽으로도 훤하게 트이는 남향의 토지가 될 것입니다. 이처럼 내 땅 앞쪽으로 개발이 되면 동향의 토지이기도 하고 남향의 토지이기도 한 곳으로 자그마한 야산의 꼭대기에 위치해 있어 동쪽과 남쪽으로 조망권이 최고로 잘 나오는 위치입니다. 향후 토지 가격도 잘 나오는 곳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전원주택용 토지나 세컨하우스, 주말주택용 토지로 강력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.
이곳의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조현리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임야로 총면적 삼백팔십오 평이며 한 필지당 백이십팔 평씩 세 필지로 분할 매매합니다. 단 토지 지분이 별도라는 점이 마음에 걸리네요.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계획관리지역으로 충분한 건축물이 나올 거라 생각되며 매매가는 주변 시세보다 약 삼십여만 원이 싼 평당 육십오만 원에 급매매합니다. 이곳의 특징은 단지 내 가장 위쪽 꼭대기에 있어 조망이 좋으며 내 땅 주변으로 관광명소들이 많고 휴양지 같은 토지라 청정지역이며 계획관리지역이라 토지 가성비가 좋은 곳입니다. 좋은 환경을 가졌고 석축공사와 도로 포장 등을 포함한 기반시설을 두루 갖추어진 이곳을 평당 육십오만 원으로 나만의 보금자리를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곳으로 오시는 길은 교통 인프라가 너무나 잘 되어 있어 남양주 화도 아이씨에서 사십여 분 거리로 서울 수도권에서 한 시간대로 이동이 편리하며 양평 아이씨에선 이십여 분이 소요되는 곳으로 양평군청이 있는 읍내까진 십오 분여 거리로 서울 수도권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양평역과 각급 학교 등 도시에 버금가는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. 또한 최근접 생활권이면서 면행정복지센터가 있는 곳까지는 약 십여 분 거리로 이곳에는 용문역을 비롯한 시외버스터미널, 재래시장인 천년시장과 용문시장, 유치원을 포함한 각급 학교와 농협, 하나로마트, 노인전문병원인 양평효 노인전문병원과 의원급인 병원, 한의원, 약국 일일구 안전센터와 파출소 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산재해 있습니다. 이곳 양평은 물 맑고 공기가 좋고 수도권에서 가까워 살기 편하고 인구 유입이 많은 지역이라서 타운하우스로 제격인 곳이죠. 유익한 정보들이었나요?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